지난주에 우리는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만든 당사자들을 보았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레위인들과 제사를 집행해야 하는 제사장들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몰랐고 자기들부터 말씀을 거슬러 행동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성막에서 죄를 범하였습니다. 심지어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 모든 범죄로 인한 피해를 누가 입었냐면 고스란히 백성들이 입었습니다. 그야말로 백성들로 하여금 범죄하게 또 죄에 동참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모르고 하나님께 잘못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신 곳에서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을 만나주지 않으셨습니다. 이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가 깨졌지만 이스라엘은 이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떠났고 잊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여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절기도 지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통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드리는 제사를 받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침묵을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서로의 관계가 단절된 시대가 어느 시대냐? 이 사사 시대입니다. 그럼 잠깐 우리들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습니까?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또 사도시대에 하던 방식으로 우리와 교제하지 않으십니다. 여기 1절에 있는 말씀처럼 말씀하시거나 이상을 보여주거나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으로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조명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의 소원을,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입니다. 이걸 뭐라고 부르죠? 기도라고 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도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소원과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을 하는 겁니다. 또 오늘처럼 이렇게 예배하고 또 성례에 참여함으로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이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사사시대는 이것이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제사를 드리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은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2절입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사무엘이 왜 이 전 안에, 성소 안에 있었냐면 등불을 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살피기 위해서 마치 당번처럼 성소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 율법을 주실 때 분향단의 불을 저녁부터 아침까지 꺼지지 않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누가 지키고 있었냐면 사무엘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려고 누운 게 아닌 겁니다. 등불을 살피고 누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은 누군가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기 이 7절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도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첫날입니다.
사무엘은 레위인이고 나실인이고 세마포 에봇을 입고 하나님을 섬긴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봤지요. 그리고 왜 은총을 받았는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시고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당시 제사를 집행하던 엘리의 두 아들들과 다르게 죄를 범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사무엘에게 지금 이 엉망이 된 성막에서 누가 사무엘에게 제대로 가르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이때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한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으로 엘리 앞에서 하나님을 섬겼지만 여기에 있는 그 누구도 제대로 사무엘을 가르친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물론 성막에서 해야 하는 일들은 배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분향단의 불을 꺼지지 않게 할 줄은 안 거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거나 하지는 못한 겁니다. 사실 계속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배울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어머니 한나에게 배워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않았고 엘리의 두 아들처럼 행동하지 않으니 사무엘은 아직 하나님을 몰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엘리의 집안을 벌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다고 이스라엘을 포기하셨느냐? 포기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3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을 비추는 여호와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이걸 이렇게 겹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등불을 누가 지켰냐? 누가 지켰죠? 사무엘이 지켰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여호와의 등불을 지키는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부르십니다. 8절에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그나마 엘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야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다는 것을 깨닫고 9절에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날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지금 사무엘은 이날 이전에 하나님을 알았다고 했나요? 몰랐다고 했나요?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이게 엘리 제사장의 조언을 따른 거지만 뭐라고 대답했죠? 주의 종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정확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사무엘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냥 듣고 끝입니다, 그게 아니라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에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종이니 하나님 말씀하시면 듣겠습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사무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모른다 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죠. 이전에는 하나님을 몰랐지만 이제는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 됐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안다라는 것이죠. 둘째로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알 때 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비로소 제대로 하나님을 안다, 제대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누구도 사무엘처럼 이런 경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식의 경험을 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 성경이 완성된 이후에는 새로운 계시가 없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계시는 이 성경을 통해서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특별한 음성을 듣고 계시를 받고 경험을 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첫째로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읽을 때 우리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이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죠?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라는 그 말씀을 받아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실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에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흔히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얘기합니다. 그 인격적인 만남을 어디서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물론 각 사람마다 하나님을 알게 된 개인적인 사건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이 빠지면, 이 세 가지가 빠지면 그건 인격적인 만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비로운 체험이 될 수는 있지만 쉽게 말해서 구원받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성경을 통해서 구원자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그 만남은 인격적인 만남이 아닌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 한 9시쯤에서 설교를 준비하고 있을 때 한 청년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너무나 좋은 질문이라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질문이었냐면, 어떤 사람이 병을 낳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병을 낳는데 인과가 없어요. 약을 먹고 나은 게 아니에요. 뭔가 수술을 하고 치료를 받아서 나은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나았어요. 아무런 과정도 없이 갑자기 나았습니다. 그야말로 기적이지요. 그래서 이걸 경험한 사람이 기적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하면 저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되나요? 안 되나요? 라고 저한테 질문합니다. 인과를 알 수 없는 아픔이 있었는데 회복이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기적이다 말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지요. 왜 안 됩니까? 왜 안 돼요? 됩니다. 이 경험은 누구나 하는 경험이 아니에요. 그 사람만 경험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든지 자기의 신앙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경험이 뜻하는 것이 그러니까 너 구원받았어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특별한 경험, 신비한 경험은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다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받을까요? 예수님을 믿어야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어야죠. 그리고 예수님께 순종해야지요. 여기까지 와야지 인격적인 만남이 되고 구원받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병이 고침을 받으면 구원받은 겁니까? 아니죠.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이 쫓겨나가면 그 사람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아니죠. 구원은 어떻게 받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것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개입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보편적으로 베푸시는 은혜예요. 특별한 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특별한 은혜가 뭐냐? 특별한 은혜는, 성경에서 말하는 특별한 은혜는 병을 고쳐주는 거 아니에요. 귀신 쫓아내주는 거 아니에요. 뭘까요, 그럼? 구원하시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특별한 은혜는 구원의 은혜를 말합니다. 나머지는 보편적인 은혜입니다. 병이 낫는 거 물론 신비롭게 여겨질 수 있고 특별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이건 구원의 은혜는 아닌 것입니다. 귀신이 쫓겨나가는 거 마찬가지로 특별하고 신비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구원받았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는 오직, 특별한 은혜는 오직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 예수님께 순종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입니다. 오늘 사무엘이 이 사건 이전에는 하나님을 몰랐다고 합니다. 말씀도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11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엘리가 경고는 했습니다. 그렇죠? 경고는 했습니다. 그리고 경고로만 끝났습니다. 계속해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도록 내버려뒀습니다. 몰랐을 때에는 책임이 없다 할 수 있지만 알면서도 내버려 둔 것은 책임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엘리는 아들들에게 너희들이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만든다라고 했지만 아들들을 그냥 내버려 둠으로써 엘리 본인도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만든 것이 된 것입니다. 14절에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아주 강력하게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난 후에 15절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그런데 잠이 왔겠습니까? 엘리 제사장의 집안이 망한다는 말씀을 받았는데 잠이 올까요? 오지 않지요. 밤새 그냥 고민하며 두려워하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아침이 되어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그런데 여기 이 엘리의 반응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라면 내 집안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겠다, 아주 두렵게 엄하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엘리처럼 아, 하나님은 선하시니 하나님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야 하고는 그냥 넘어가겠습니까? 아니면 용서하지 않으신다 하셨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곡하며 용서를 구하고 지금이라도 바로잡으려고 애를 쓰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정상입니까? 애를 써야죠. 용서를 구해야지요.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면직하고 징계해서 더 이상 제사를 집행하지 못하게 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4장을 보시면 여전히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나서를 알지요? 요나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멸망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멸망한다! 하나님께서 멸망하겠다고 하셨다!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멸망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 정하셨잖아요. 멸망시키겠다 하셨잖아요. 근데 그 말씀을 들은 니느웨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야 하고는 그냥 지나갔습니까? 아니면 그 앞에 엎드려 회개했습니까? 엎드려 회개했죠. 멸망이 선포되었을 때 왕은 짐승에 이르기까지 금식하게 하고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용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죠? 뜻을 돌이키사 멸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요나서 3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이 죄의 길에서, 죽음의 길에서, 멸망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죄인이 벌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에스겔 33장 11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아멘. 그러니 엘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선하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야 라고 할 게 아니라 당장이라도 용서하심을 구하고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망하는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분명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죄인을 벌하시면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뭐 하시죠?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벌하시는 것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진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돌이켜 회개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생명으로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9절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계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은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면서 동시에 계시를 받아 전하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1절은 결론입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이전까지 침묵하셨습니다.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는 지키지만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에 의해서 죄를 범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졌고 떠났고 잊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금 찾아오셨습니다. 한나를 통하여 주신 사무엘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며 다시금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오늘 21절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자신을 나타내셨다고 말씀하십니까? 무엇으로 나타내셨죠? 말씀으로 나타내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은 말씀을 통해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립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한다면 그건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믿으라 하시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으며 예수님 믿고 순종함으로 참으로 하나님을 알고 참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안다는 것, 특별히 인격적으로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성경을 통하여, 설교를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주시는 주님의 말씀에 저희가 사무엘처럼 반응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위하여 보내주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모르고 멸망으로 가는 사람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을 알고 믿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